반음과 온음 가겠습니다. 먼저 반음입니다. 반음은 하나의 건반과 바로 옆에 있는 건반 사이의 간격을 말합니다. 왼쪽에 피아노에서 보겠습니다. 하나의 건반, 바로 옆에 있는 건반과의 간격, 반음입니다. 하나의 건반, 바로 옆에 있는 건반 사이의 간격, 반음입니다. 하나의 건반, 바로 옆에 있는 건반과의 간격, 반음입니다. 하나의 건반, 바로 옆에 있는 건반과의 간격, 반음입니다. 보통 흰 건반과 검은 건반의 관계를 반음이라고 말하는데 흰 건반끼리도 반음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장조에서 미, 파, 시, 도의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흰 건반 옆에, 바로 옆에 흰 건반이 있기 때문에 두 음 사이의 간격은 반음 간격이 됩니다. 여기서 임시표에 대해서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샵 그리고 플랫입니다. 두 임시표 모두 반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샵은 올림표라고도 합니다. 반음 올려주라는 표, 그 음을 반음 올리라는 표시입니다. C에서 샵이 붙으면 반음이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내림표 보겠습니다. 플랫, 내림표입니다. 내림표, 내림표는 그 음을 반음 내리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D에 플랫이 붙으면 반음 내려서 D 플랫을 연주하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온음 가겠습니다. 온음은 건반과 건반 사이에 또 다른 건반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건반과 건반 사이에 또 다른 검은 건반이 있습니다. 건반과 건반 사이에 또 다른 건반이 있는 경우 온음이 됩니다. 그래서 C에서 D까지 온음, D에서 E까지 온음, 그리고 검은 건반끼리도 온음이 됩니다. F에서 G까지 온음, G에서 A까지 온음, A에서 B까지 온음입니다. 건반과 건반 사이에 또 다른 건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온음은 반음이 두 개 모여서 만들어집니다. 도하고 도샵까지 반음, 도샵에서 레까지 반음, 반음 두 개가 모여서 온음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반음과 온음 만드는 방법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반음을 온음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반음인 두 음 중 아래음에 플랫 또는 위음에 샵을 붙여서 음 사이의 간격을 넓혀주면 되겠습니다. 미하고 파, 다장조에서 미하고 파를 볼게요. 반음인 두 음 중 아래음에 플랫을 붙이면 두 음 사이의 간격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온음이 됩니다. 또는 위의 음에 샵을 붙이면 두 음 사이의 간격이 넓어져 반음이 온음이 됩니다. 반음, 반음이 모여서 온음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온음에서 반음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온음인 두 음 중 아래음에 샵 또는 위의 음에 플랫을 붙여 음 사이의 간격을 좁혀주면 됩니다. 라하고 시를 보겠습니다. 아래음에 샵을 붙이면 온음이었던 간격이 반음 간격이 됩니다. 또는 위의 음에 플랫을 붙이면 라와 시 플랫과의 관계는 반음 간격이 됩니다. 온음이었던 두 음 사이의 간격이 반음으로 좁아지는 것이죠. 건반과 건반 사이에 다른 건반이 있으면 온음이 됩니다. 건반과 건반 사이에 다른 건반이 없으면 반음이 됩니다. 온음, 반음, 온음, 반음, 온음, 반음, 온음, 온음, 온음. 자, 이 번 가겠습니다. 빈칸 안에 온음에는 온, 반음에는 반을 쓰세요 했습니다. 솔과 라 사이에는 검은 건반이 있습니다. 그러면 온음이 됩니다. 다음, 파하고 솔 사이에도 검은 건반이 있죠. 그러면 온음이 됩니다. 그 다음, 도하고 레 사이에도 검은 건반이 있어서 온음이 되고, 미하고 레 사이에도 검은 건반이 있어서 온음이 됩니다. 그런데 파하고 미 사이에는 검은 건반이 없습니다. 흰 건반과 흰, 바, 흰 건반 사이의 간격이지만 중간에 검은 건반이 없습니다. 따라서 반음이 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시하고 라 사이에 검은 건반이 있습니다. 따라서 온음이 됩니다. 그런데 도하고 시, 흰 건반 사이의 간격이지만 두 건반 사이에 다른 건반이 없습니다. 흰 건반과 흰 건반 사이의 간격이지만 반음이 됩니다. 그 다음 임시표가 붙은 두 음 사이의 간격 보겠습니다. 시하고 도샵 사이에는 또 다른 건반이 있죠. 그러면 온음이 됩니다. 자, 라플랫하고 솔 보겠습니다. 라플랫하고 솔 사이에는 다른 건반이 없습니다. 반음입니다. 다음 파샵과 솔을 보겠습니다. 파샵과 솔 사이에는 다른 건반이 없습니다. 따라서 반음입니다. 다음 미하고 레샵 사이에도 또 다른 건반이 없습니다. 따라서 반음이 됩니다. 그 다음 미 플랫하고 파, 미 플랫하고 파 사이에는 다른 건반이 있습니다. 흰 건반이 있죠? 따라서 온음이 됩니다. 그 다음 도에서 레 플랫, 도에서 레 플랫까지 그 사이에는 또 다른 건반이 없습니다. 따라서 반음이 됩니다. 다음 솔샵하고 라, 솔샵하고 라 사이에는 또 다른 건반이 없습니다. 따라서 반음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볼게요. 온음인지 반음인지 보고 빈칸에 알맞은 임시표를 그리세요 했습니다. 솔과 라 사이는 온음입니다. 그런데 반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라를 반음 내려주면 반음이 되겠죠. 라에다가 플랫을 그려주면 됩니다. 다음 파하고 솔 사이는 원래 온음인데 반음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파를 반음 올려주면 반음이 되겠죠. 다음 미하고 파 사이는 흰 건반 사이이지만 반음입니다. 이 반음을 온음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파를 반음 올려주면 되겠죠.
파를 반음 올려주면 되겠죠. 그 다음 도하고 시 사이도 역시 흰 건반 사이의 간격이지만 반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온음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시를 반음 내려줘서 음 사이의 간격을 넓혀주면 되겠죠. 시에다가 플랫, 내림표를 붙여줍니다. 다음 미하고 레입니다. 미하고 레는 원래 온음인데 반음으로 만들기 위해서 미를 반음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미를 반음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라하고 솔. 라하고 솔은 온음입니다. 얘를 반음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솔을 반음 올려줘서 두 음 사이의 간격을 좁혀주면 되겠죠? 그러면 솔에 샵을 붙여주면 되겠습니다.